안녕하세요. 다산에듀 대표 전병칠입니다. 여러분께서 전기 공부를 하다 보면은 어쩔 수 없이 실물을 한 번도 보지 못했지만 이 책으로만 계속 그 기구의 이름과 공구의 이름을 여러 번 좀 들어야 하는 한계점에 부딪힐 때가 있습니다. 자, 그래서 제가 이번 시간에는요, 여러분께서 지금까지 들은 적은 있어도 본 적은 없는 전기설비 기구들 사진으로 직접 모아봤습니다. 공부하시다가 야, 이게 도대체 어떻게 생긴 거야? 이렇게 생긴 게 맞나? 라고 고민했던 부분, 궁금했던 부분 있으실 텐데요. 지금부터 저와 함께 하나씩 그 그림으로 어떻게 생겼는지 모양을 살펴보죠. 아마 여러분이 공부하시는데 도움이 될 것입니다. 첫 번째는 리노테이프입니다. 점착성이 없고 감는 용도로 사용되는 이 리노테이프, 양쪽에 바니쉬가 발려져 있어서 우리가 보통 절연 테이프와는 조금 다른 용도로 사용하죠. 자, 이것이 바로 리노테이프입니다. 다음은 3로 스위치입니다. 2개소 점멸이라든지 아니면 3개소 이상에서 한 개의 전등을 점멸할 때 사용하는 것이 바로 이 3로 스위치죠. 이 왼쪽에서 보시는 것처럼 그냥 외형은 일반적인 스위치와 크게 다르지 않습니다. 하지만 오른쪽에 보시는 것처럼 이 스위치 내부를 보게 되면은요, 이 결선도의 모양이 약간 다르게 표현되어 있어요. 자, 이렇게 생긴 것이 바로 3로 스위치입니다. 다음은 타임 스위치입니다. 전원 버튼을 누르게 되면, 즉 켜짐을 누르게 되면 일정 시간 동안 조명이 점등되어 있다가 자동으로 꺼지게 되는 스위치, 에너지 절약을 위해서 만든 스위치죠. 이것이 바로 타임 스위치입니다. 물론 생긴 모양은 조금 다르게 생긴 것들도 시중에는 많이 판매가 되고 있습니다. 압착 펜치라고 하는 이것이 바로 프레셔 툴입니다. 압착 단자라든지 아니면은 압착형 기구들을 이 강력한 힘으로 누를 수 있는 바로 그런 공구가 바로 이 프레셔 툴이 되죠. 다음은 녹아웃 펀치입니다. 이 철판과 같은 곳에 구멍을 뚫을 때 사용하는 것이고, 지금 여러분께서 보시는 것은 유압의 힘으로 구멍을 뚫는 바로 그런 공구입니다. 녹아웃 펀치라고 하죠. 다음은 클리퍼입니다. 굵은 전선이라든지 아니면은 철선, 기타 볼트 같은 것을 자를 수 있는 바로 그런 강력한 힘을 내는 것이 바로 이 클리퍼입니다. 이 클리퍼가 사실은 조금 더 크게 되면 우리가 흔히 이야기하는 절단기, 그렇게도 말을 하는 공구가 되죠. 다음은 오스터입니다. 주로 우리가 금속관의 바깥에 나사산을 내기 위해서 사용하는 것이 바로 이 오스터, 보통 우리가 파이프 오스터라고도 부르게 되는 바로 이 공구가 되겠습니다.
다음은 리머입니다. 금속관의 끝 부분은 굉장히 안쪽 단면이 날카롭기 때문에 이 리머를 집어넣고 돌리게 된다면 금속관 단면의 안쪽을 다듬는 바로 그런 공구가 되겠는데요. 자, 이것이 바로 리머입니다. 이것은 바로 홀소입니다. 홀 커터라고도 부르게 되고, 우리가 구멍을 썬다, 구멍을 만든다 라고 해서 hole saw라고 이제 부르게 됩니다. 이 각각 전동 드라이버라든지 아니면은 전기 이런 공구에다가 부착시킨 다음에 원하는 크기의 구멍을 이 각각 사이즈별로 장착해서 만들 수 있게 되는 것이죠. 홀 커터라는 말, hole saw라는 말 같이 사용합니다. 스프링 와셔입니다. 진동 등으로 헐거워질 우려가 있는 곳에 사용하는 와셔가 바로 이 스프링 와셔죠. 한쪽 면은 내려가 있고 한쪽 면은 올라가 있기 때문에 무엇보다도 볼트를 조였을 때 이 스프링 와셔를 하나 딱 끼워주게 된다면 이 반발하는 힘이 작용을 해서 볼트와 너트가 확실하게 조여져 있는 것을 우리가 바로 이 스프링 와셔를 통해서 도움받을 수 있게 되죠. 다음은 부싱입니다. 금속 배관의 제일 끝에다가 설치하는 건데요. 금속 배관에 전선을 넣고 빼거나 혹은 교환할 때에는 이 금속관 단면에서 아주 거친 부분 때문에 절연전선의 피복이 손상될 우려가 있습니다. 바로 그 손상을 방지해 주는 게 이 부싱입니다. 가공선로가 건물로 들어오게 될 때 혹시 물길을 타고 들어올 수 있으므로 이 금속관의 끝이라든지 합성수지관 끝에는 이 entrance cap을 넣어주게 됩니다. 마치 샤워 수도꼭지가 이렇게 아래를 향해 있는 것처럼 보이게 되는데요. 이 전선이 한번 밑으로 쳐졌다가 다시 위로 올라와야지 전선관 안에 들어갈 수 있으므로 빗물이 침입하는 것을 막을 수 있죠. 와이어 커넥터입니다. 우리가 보통 쥐꼬리 접속을 한 후에 이 와이어 커넥터를 끼워줌으로써 절연이라든지 아니면은 전기적 접속을 더 원활하게 할 수 있습니다. 다음은 로크너트입니다. 로크너트는 금속관이 기구와 만날 때 사용하는 거죠. 양쪽을 잠근다고 해서 우리가 락이라고 이제 부르게 되고요. 너트의 역할을 한다고 해서 너트 두 개를 합치게 되면은 로크너트가 됩니다. 금속관이 박스와 한 곳 만나는 곳에서는요, 바로 이 로크너트가 안쪽과 바깥쪽 두 개가 사용되게 됩니다. 유니온 커플링입니다. 이 커플링 중에서 양쪽 배관을 움직일 수 없을 때 사용하는 커플링이 바로 이 유니온 커플링입니다. 이 커플링의 양쪽은 서로 반대 방향으로 돌 수 있기 때문에 양쪽 배관이 서로 움직일 수 없는 경우에 우리가 흔히 사용하게 됩니다.
와이어 게이지는 전선의 굵기를 측정하게 됩니다. 지금 여기 보이시는 여러 가지 글자, 그러니까 숫자표에 전선을 넣었을 때 딱 사이즈가 맞게 된다면 우리는 그 전선 사이즈를 바로 읽으면 되겠죠. 전선의 굵기를 측정하는 공구, 바로 이 와이어 게이지가 됩니다. 헤이트 게이지는 높이를 측정할 때 사용합니다. 지금 보시는 것은 디지털형인데요. 이렇게 디지털형을 이용해서 높이를 보다 정확하게 측정할 수 있는 바로 이 측정 기구가 됩니다. 버니어 캘리퍼스는 어미자와 아들자의 이 차이를 이용해서 우리가 외경, 그리고 내경, 그리고 깊이까지 잴 수 있습니다. 버니어 캘리퍼스는 보통 일반적인 측정에서 가장 많이 사용되는 바로 그런 측정 기기입니다. 어스테스터는 접지 저항을 측정하게 됩니다. 이 접지 상태가 얼마나 잘 되었는지 지금 보시는 것은 디지털형 어스테스터고요. 이 어스테스터를 통해서 우리가 접지 저항계라고 하는 이름도 같이 쓰고 있습니다. 어스테스터가 바로 접지 저항을 잴 때 사용합니다. 절연저항계는 절연저항을 측정할 때 사용합니다. 보통 우리가 메거라고 하는 이름도 많이 여러분 들어보셨을 텐데요. 절연저항을 측정할 때 사용하는 것이 바로 이 절연저항계입니다. 노브애자입니다. 애자 중에서도 일반적으로 조형재, 즉 건축물의 벽이라든지 천장에다가 간단하게 접속을 하고 그리고 전선을 끌어가는 형태로 만드는 것이 바로 이 노브애자입니다. 주로 옥내에서 사용할 때는 400V 이하의 저압에서 사용하는 것이 일반적이고요. 예전에 우리나라에서도 이 목재 건축물에서는 노브애자를 많이 이용했었습니다. 지선애자는 전주 등의 지지물이 쓰러지지 말게 하는 역할인 바로 이 지선의 중간에 있는 애자입니다. 보시게 되면은 양쪽에서 서로 잡아주는 구조가 엇갈리게 되어 있어서 위에서 혹시 전기적 이상이 발생되더라도 아래쪽까지 통하지 않게 되죠. 혹시 주변에서 우리가 길을 걷다가 이런 지선을 만나게 되면은 그 지선에 설치되어 있는 지선 애자가 어떤 식으로 결속이 되어 있는지 여러분 한번 보시게 되면은 쉽게 이해가 되실 겁니다. 다음은 MI 케이블입니다. Mineral Insulation Cable이라고 이제 부르게 되는데요. 보통 일반 전선과는 다르게 MI 케이블이라고 하는 것은 보시는 것처럼 동관처럼 마치 하나의 파이프로 전력을 전송하는 것이 조금 다르다고 할 수 있습니다.
커플링입니다. 금속재 커플링인데요. 금속관 두 개를 이 커플링 양쪽에다가 넣고 돌리게 되면은 이 짧은 길이의 전선관도 길어지는 그런 효과가 있겠죠. 전기 울타리는 가축의 침입이나 아니면은 탈출을 막기 위한 바로 그런 전기가 흐르는 장치입니다. 허용되지 않은 일반적인 전기 울타리를 여러 번 만들면 안 되고요. 반드시 전기 울타리는 적절하게 신고하고 그리고 꼭 주변에 주의 표시를 달아서 사람들이 전기 울타리로 인해서 피해를 받지 않게 만들어야 합니다. 다음은 피뢰기입니다. Lightning arrester라고 하는 피뢰기는 이상 전압이 변압기로 흘러가는 것을 막고 이상 전압을 대지로 방전시키는 역할을 하게 됩니다. 지금 보이시는 것은 바로 피뢰기입니다. 지금까지 들은적은 있어도 본 적은 없는 전기설비 기구에 대해서 살펴봤습니다. 여러분의 공부에 도움이 되기를 바라면서 항상 다산에듀는 여러분의 성공을 기원합니다. 고맙습니다.